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력 삼월 십삼일 물때는 매물대입니다. 조금 물때예요. 연안 소형어선 세척 백오십 상자입니다. 쫄복이죠. 쫄복하고 잡어 소량이고 두 척, 한 척이고 이건 두 척, 이것도 쫄복어. 그리고 나머지 연안 소형 세 척입니다. 쫄복어가 지금 한 상자에 십사 원은 지금 낙찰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그, 그리고 자망어선 다섯 척, 조기 열 상자, 부재, 부세 이백이십 상자, 그리고 홍어 팔십 마리, 잡어 칠백십 상자입니다. 총 여덟 척 천백칠십 상자예요. 아구하고 통치, 수조기, 어, 갈치 소량도 보이고요. 백조기랑 잡어들 양이 너무 적습니다. 경매는 뭐 새벽 다섯 시에 경매 시작하는데 뭐 천, 다 해갖고 천 뭐 백칠십 상자밖에 아니에요. 한 시간도 안 돼서 경매 끝나버립니다. 볼까요? 이거 다예요, 이게. 그죠? 어, 푸세입니다. 이건 참조기 아니에요. 자망인생 잡은 거. 자, 저기 한번 가볼까요? <clears throat> 자, 이것도 부세 참조기 아닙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번들번들 하지라. 아이고, 이렇게. 자, 그 백조기하고 잡어 소량이고요. 그리고 홍어 팔십 상자. 저쪽은 수치고, 수치하고, 안녕하세요. 수치하고, 저쪽은 다, 이것도 수치고, 남치예요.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네요. 홍어를 넣을 수 있도록 꺾고 들어왔네. 그래서 굉장히 미끄러워요.
북항 수협 북항 선착장입니다. 선물 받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. 이따 뵙겠습니다.